1. 아침의 시작. 은빛 햇살이 창문 틈새로 들어오며 아침 공기가 차갑지만 상쾌했다. 메리와 우주는 신혼집에서 함께 맞이하는 세 번째 아침을 맞이했다. 위장 결혼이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두 사람은 이미 서로의 존재를 체감하며 조금씩 변화하는 감정을 느끼고 있었다. 메리는 부엌에서 커피를 내리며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오늘은 괜찮을까? 우주는 소파에 앉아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다 문득 메리의 말을 듣고 시선을 들었다. 괜찮을까, 뭐가? 메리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결국 솔직하게 말했다. 우리 오늘도 그냥 평범하게 보내자고. 너무 티 안 나게. 우주는 짧게 웃었다. 웃음에 담긴 의미는 단순하지 않았다. 둘 사이의 위장 결혼이지만 이미 마음 한켠에서는 서로에게 조금씩 기대고 있다는 사실을 은연중에 인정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2. 위장 결혼의 갈등. 출근 준비를 하는 동안 메리는 거울 속 자신을 바라보며 복잡한 감정을 느꼈다. 이게 과연 위장 결혼인데 왜 이렇게 마음이 떨릴까? 우주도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었다. 회사로 향하는 길, 그는 운전대를 잡은 채 내적 독백을 이어갔다. 메리 그냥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안정감이 느껴진다니. 이건 계획에 없던 감정인데. 두 사람은 서로에게 솔직하지 않으면서도 서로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순간들을 점점 많이 겪고 있었다. 회사에서는 동료들의 눈치가 미묘하게 드러났다. 우주에게는 새로운 프로젝트 기회가 찾아왔고 메리는 그 소식을 들으며 걱정과 질투가 섞인 복잡한 감정을 느꼈다. 오늘도 우주씨 뭔가 달라 보여요. 동료의 말에 우주는 당황했지만 동시에 미묘한 설렘을 느꼈다. 3. 외부의 압력과 관계의 긴장. 점심시간 메리와 우주는 의도치 않게 회사 근처 카페에서 마주쳤다. 주변 사람들의 시선과 질문이 두 사람의 관계를 위협했다. 우주씨, 메리 씨랑 사적인 사이인가요? 이런 질문에 두 사람은 얼버무렸지만 그 순간 서로의 손이 잠깐 스치며 작은 전류 같은 긴장이 흘렀다. 메리는 속으로 생각했다.
이건 위장 결혼인데 왜 내 심장이 뛰지? 우주는 자신도 모르게 메리의 눈을 오래 바라보았다. 이런 기분 처음이야. 외부의 압력은 두 사람을 혼란스럽게 만들었지만 동시에 서로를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 4. 소소한 일상 속의 감정. 집으로 돌아오는 길, 메리와 우주는 습관처럼 서로에게 작은 신경을 쓰기 시작했다. 차 조심해요. 응, 고마워. 짧지만 의미 있는 대화가 오가고 점점 서로를 자연스럽게 배려하는 마음이 커져갔다. 저녁, 두 사람은 함께 저녁을 준비했다. 부엌에서 서로의 손이 부딪히고 그 순간 웃음이 터졌다. 손 조심해요. 요리할 때 다치면 안 되잖아요. 그래요. 조심할게요. 근데 왜 이렇게 자꾸 신경 쓰이죠? 메리는 순간 얼굴이 붉어졌고 우주는 미소를 감추지 못했다. 위장 결혼이라는 틀 안에서도 이미 서로에게 끌리는 마음을 부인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는 장면이었다. 5. 갈등과 화해. 다음 날 사소한 오해가 발생했다. 우주가 메리의 부탁을 잊고 중요한 일을 먼저 처리하면서 메리는 속상함과 서운함을 동시에 느꼈다. 왜 내 말 안 들어요? 미안, 정말 잊었어. 서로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면서 두 사람은 처음으로 심각한 갈등을 겪었다. 하지만 동시에 서로에게 진심을 전할 기회도 마련되었다. 우주는 깊은 숨을 쉬며 말했다. 메리, 사실 나 너한테 화난 게 아니야. 그냥 내가 생각보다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 메리는 잠시 놀랐지만 곧 미소를 지었다. 나도 같은 마음이에요. 이 작은 화해는 두 사람의 관계를 한 단계 더 진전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6. 클라이맥스. 주말, 두 사람은 위장 결혼 계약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의 마음을 점검했다. 우리 이대로 계속 지낼 수 있을까? 계속 지내는 게 아니라 조금씩 진짜가 되는 거 아닐까? 그 순간 서로의 손을 잡은 두 사람은 위장 결혼이라는 틀을 넘어 진심으로 서로에게 다가가는 감정을 확인했다. 창밖에는 노을이 붉게 물들고 있었다. 붉은 빛은 두 사람의 마음처럼 따뜻하게 퍼졌다.
7. 엔딩 씬. 제3회의 마지막 장면은 소파에 나란히 앉아 조용히 서로의 존재를 느끼는 두 사람의 모습으로 마무리된다. 메리는 속으로 생각했다. 이 결혼 위장일지도 모르지만 마음은 진짜라는 걸 알아. 우주도 고개를 끄덕이며 마음속으로 말했다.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모든 게 조금 달라 보여. 이 결혼, 이제 진짜가 되는 건가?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화면이 점점 어둡게 변하며 시청자에게 다음 회를 기대하게 만드는 여운을 남겼다.